잡아보세요. 네. 안에 들어가서 무릎 하나는 바로 골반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 딱 조이고 계시면 돼. 그리고 상체는 이렇게 멱살이나 이렇게 멱살 잡고 계시면 돼요. 멱살 이렇게 잡고. 자, 먼저 이제 당겨요. 살짝 당겨. 당기면서 왼발이 이 상대가 멀리 있는 다리 있죠. 멀리 있는 다리 골반에 갖다 대면 돼요. 이 왼발을 빼서 오른발 살짝 들어 올리면서 안에 갖다 대요. 이렇게. 여기 X 가드로 만드세요. 이렇게. X guard 만들고 쑥 들어 올리면서 왼손으로 살짝만 당기시면 돼. 그러면 무릎이 뒷무릎에 가까이 가요. 그래서 뒷무릎을 구부려요. 이렇게 구부려서 뒷무릎에 왼쪽 다리 허벅지를 받쳐줘요. 이렇게 받쳐줬다가 잠가요. 이렇게 잠그고 그대로 밀어줘. 그러니까 엉덩방아찌 있죠. 베이스 지금 없어졌을 때 쭉 밀어서 엉덩방아찌 하시면 돼요. 엉덩방아찌 하시면 돼요. 그다음 이 손 놓고 베이스 잡고, 베이스 잡고 왼발도 베이스 잡고, 그다음 쭉 밀어서 이 허벅지가 땅 닿게 이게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밀어준 상태에서 이게 그대로 겨드랑이, 그다음 왼발이 앞으로 넘어가서 베이스 잡아주고 왼손으로 상대방 손목을 겨드랑이 껴주고, 이제 오른쪽 무릎을 knee cut 만들어주고, 그냥 엉덩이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슬라이드 내려가고 뒤로 푸시해주고, 그리고 사이드 컨트롤까지 가시면 돼요. 자, single X guard. 자, 이 손이 같은 라인에 있는 멱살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살짝 띄우면서 왼발이 반대쪽 멀리 있는 다리 골반으로 빠지세요. 이렇게 발등 이렇게 걸어줘. 이렇게 걸어주고 그대로 들어 올리세요. 들어 올리고 상대방 다리 이 뒷무릎에다가 내 다리 뒷무릎을 이렇게 찔르시면 돼요. 이렇게. 내 다리가 찔러지게. 그 다음 들어 올리면서 잠가. 잠그고 그대로 엉덩이 베이스 없는 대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면서 잇몸 일으키기, 계속 잇몸 일으키기, 손 베이스, 그 다음 발 풀면서 베이스, 이렇게 뒤로, 뒤로 베이스, 그 다음 멀리 던지면서 허벅지 땅에 닿을 때까지 던지세요. 그 다음 골반에 올라타. 이 손 underhook 하시고 왼발이 넘어가요. 넘어간 다음 그립을 넣어요. 이렇게 그립. 그 다음 상대방 손목을 겨드랑이 껴주고 knee cut 만들고 엉덩이를 눌러주세요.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슬라이드하고 뒤로 푸시하고 사이드 컨트롤까지 가시면 돼요. 그래서 그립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이쪽 머리 깊게 잡고 이것도 바지 잡고 들어 올리시고 왼발 안으로 골반에다 걸으세요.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뒷무릎 쳐주고 잠그고. 잠글 때 좀 이제 상대방이 골반 원래 이쪽으로 낮출 때 바로 트는 거죠. 근데 안 낮추면 살짝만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당겨서 뒷무릎 걸고 잠그세요. 이렇게 나 밀어주면 돼요. 1대 잇몸 일으키기, 손 베이스, 발 베이스. 나 멀리 던지면서 발 넘어가고 겨드랑이 껴주고 knee cup 만들고 엉덩이 눌러주고 그대로 슬라이드. 그 다음 뒤로 밀어서 사이드 컨트롤까지 이렇게 가시면 돼요. 한 번씩 할게요. 똑같이 하시고 띄우고 발등 걸어서 당긴 다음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밀어주고, 자, 여기서 오른손으로 머리 끌어안아요. 머리 끌어안고 등 쪽을 잡아주시면 돼요. 등 껴있으니까 등 쪽을 그립 잡으세요. 그 다음 왼발 그냥 짚고 오른쪽 엉덩이가 상대방 머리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발 짚고 엉덩이 대기하고 오른쪽 내 귀를 가슴에 갖다 대요. 그리고 오른손은 밀어줄 거예요. 쭉 밀어줘. 밀면서 어깨가 볼에 닿고 상대방 다리를 당기면 몸이 트위스트 되면서 목이 반대쪽으로 돌아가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hip escape가 어려워. 여기서 왼발로 아래쪽 다리 밀어주고 발 빼고 베이스 잡으면서 사이드 컨트롤까지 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띄웠어요. 이렇게 잠그고 잇몸 일어나요. 오른손으로 머리 바로 끌어안고. 그래서 등 쪽을 잡아주시면 돼요. 등 쪽. 상대방이 베이스 잡고 도망가지 못해요. 지금 다리 잡고 이 hip escape가 안 돼. 그래서 바로 잡고 등, 그다음 어깨 떨어뜨리고 팔꿈치 땅에 닿을 때까지. 그다음 왼발 짚고 손 밀어주고 귀를 가슴에 갖다 대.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볼에 얼굴에 갖다 대. 왼손 밀어주고 왼발 짚고 엉덩이가 얼굴 쪽으로 이동. 이렇게 이동하고 다리를 당겨줘요. 아래로 눌러줘. 그 다음 왼발로 아래쪽 다리 밀어서 오른발 빼며 스위치하고 왼쪽 무릎을 골반에 갖다 대서 공간 딱 죽이고 사이드 컨트롤까지 가시면 돼요. 자, 띄웠죠? 일어나자마자 바로 등 발 짚고 귀 갖다 대면서 손 밀어주고 누를 거예요. 밀면서 눌러. 오른발 다 펴질 때까지 hip escape 하고 그 다음 왼발로 아랫다리 밀어주면 돼요. 밀어주고 발 빼고 스위치하면서 던지고 무릎을 골반에 이렇게 갖다 대고 겨드랑이 파고 등 쪽에 있는 손 빼서 딱 끌어안고 잡아주시면 돼요. 이거 딱 할게요. 자, 이렇게 띄웠죠. 띄우고 네. 이 다리 있죠. 이제 겨드랑이 낀 이 다리, 이 바깥쪽 다리, 내 다리 사이에 낀 다리 말고 이 다리를 이렇게 잡으면 반칙이에요. 이게 여기서 도복 주짓수에서 ADCC나 이제 노기 주짓수 쪽에서는 괜찮은데 지금 도복 주짓수 할 때 이 아랫다리, 내 다리 사이에 낀 다리를 잠그면 안 돼요. 이거를 겨드랑이 밑에 잠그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시합에서는 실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 위쪽에 있는 다리죠. 내가 잠그지 않은 다리 발목을 걸어 이렇게 잠글 거예요. 이렇게. 이게 딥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정강이 뒤쪽을 잡고 있으면 안 돼요. 내려가서 최대한 발목 밑에. 그래서 이렇게 팔짱을 딱 껴주고 이 오른손으로 이걸 밀어요. 촛대 여기 무릎 촛대 부분을 이렇게 밀어줘. 그리고 이게 뒤꿈치 끝부분에 걸리게. 그래서 잠그면 돼. 이렇게 잠궈주시면 돼요. 이렇게 잠그고 왼 발바닥을 내 발목을 이렇게 누를 거예요. 왼쪽 발바닥으로 오른쪽 복숭아 앞에 발목을 눌러줘요. 이렇게 눌러주고, 자, 배 들면서 배를 앞으로 밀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뒤로 빠지는 거예요. 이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질수록 세게 들어가요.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질수록. 왼쪽 어깨 빠지면 잘 안 들어가. 왼쪽 어깨 빠지면 이렇게 왼쪽 어깨 빠지면, 오른쪽 어깨 빠지면 잘 들어가. 그래서 세팅을 하고 넘어질 때 이 손으로 이렇게 캐치. 그 다음 뒷무릎 잡아주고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 손, 이 오른쪽 팔꿈치에 팔 쪽에 내가 걸 거예요. 여기. 그런데 여기 정강이 뒤를 하고 있으면 전혀 안 움직이지. 상대방이 이제 느끼지도 않아. 이걸 밀어주면서 몸이 딱 걸리게 이렇게. 그 다음 잠가요. 이렇게 잠가줘. 이 손은 밀어줘. 밀어주고 오른쪽 어깨 빠지고, 그리고 왼발이 여기 내 발, 아킬레스건 쪽을 눌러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깨가 빠지면 돼요. 이렇게 어깨가 빠지면, 이 어깨가 빠지면 돼요. 띄우고 잠가줘. 자, 오른손 여기 뒷무릎 이렇게, 뒷무릎 이렇게 채우세요. 채우고, 채우면 바로 공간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서 이걸 밀면서 몸이 뒤로 쑥 빠져. 나 잠그고 나서 이걸 또 밀어. 계속 밀어. 이렇게 팔이 쭉 펴지게. 그리고 오른쪽 어깨 뒤로 빠지시면 돼요. 자, 이거 한번 시작. 자, 이렇게 single X까지 갔어요. 이렇게. 여기가 X가 single X에서 발 들어갔어. 이렇게 들어갔는데 상대방이 이쪽으로 굴러버려. 이렇게 이쪽 손 짚고 이쪽으로 이렇게 굴러. 이렇게 굴러줘야 돼. 그럼 나는 멱살 잡고 있는 어깨를 같이 굴러야 돼. 이렇게 이마 대고 이렇게 굴러줘야 돼. 굴러주고 왼발이 들어가 있는 왼발이 멀리 가서 자, 오른손 멱살 놓고 왼발을 빼. 빼서 뒷무릎에 잠궈줘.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잠그고 손 세워. 이렇게 손 세우고 오른쪽으로 누워주면 돼요. 그러면 허니홀이 또 들어가. 그래서 잠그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이 또는 패스로, 또는 앞전이니까 패스로 또 전환하는 거예요. 이렇게.
Single X 발 들어갈 쪽으로 했더니 상대방이 굴러. 이렇게. 그럼 오른쪽 어깨, 멱살 잡고 있는 어깨 대. 그 굴러. 뒤구르기 하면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인버티지 하지 말고 이마가 빠져. 이렇게. 이마 이렇게. 인버티지에서 베림보로 들어갈 수 있지만 이걸 하지 말고 허니홀로 전환할 거예요. 계속 허니홀로. 여기서 그대로 어깨 빠지고 오른쪽 머리가 쑥 오른쪽으로 빠져. 그리고 이마를 대. 이마 대고 오른손 놓고 베이스 잡아. 베이스 잡고 왼발을 뒤로 타서 내 허벅지를 뒷무릎에 갖다 대. 이렇게 갖다 대고 잠그면서 오른손 짚고 일어나주면 돼. 일어나고 오른쪽으로 누워요. 그래서 앵클 픽 다시 잡고 밀어주거나 여기 밀어주거나 또는 머리 잡고 패스로 전환하시면 돼요. 멱살 잡고 있는 어깨로 부르면 돼요. 뒤구르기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오면 이렇게 베이스가 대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 상대방이 이제 내 멱살 컨트롤 계속 하고 있을 거야. 그래서 대부분 여기로 굴러가게 돼요. 네? 이마 대고, 이마 대고 차주면서 발, 그 다음 앉아주고 잠그고 앵클 락까지. 자, 아까 한 것처럼 이제 또 이제 굴러가자. 예, 이렇게 굴러가자. 자, 여기서 굴러가면 여기에서 딱 걸릴 때가 있어요. 이제 안 굴러가죠. 이렇게 이 왼손을 나한테 당기면서 살짝 올라탔다가 다시 떨어뜨려, 몸을 이렇게. 이게 그냥 굴러가면 안 돼. 무게중심이 안 떨어져요. 그냥 굴러가면 상대방이 반응이 도망가는 반응이 돼요. 그래서 올라타, 이렇게. 이게 상대방한테 살짝 올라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내 몸을 다시 떨어뜨려야 돼. 이렇게 몸을 이렇게. 몸무게를 떨어뜨려야 돼. 몸무게 떨어뜨리면서, 몸을 떨어뜨리면 상대가 나한테 딸려와요. 딸려올 때 왼쪽 무릎이 여기 뒤로 가. 그리고 오른발은 이 뒷무릎에 걸어주면 돼. 여기 뒷무릎에 걸고 이 오른발은 여기 걸어주면 돼. 이렇게. 허벅지 조이면서 이렇게 허벅지 조이면서 이 정강이로 멀리 던져주고 왼손을 엉덩이 내 배로 당겨 끌어와. 이렇게 끌어와. 그리고 해줘야 돼. 그럼 등이 가깝죠. 등이랑. 그래서 밀착을 해주면 돼. 가슴 대줘. 대주고 어깨 잡아주고 발라주고 누우면서 연결해주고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굴러가죠. 여기서 내가 이제 이렇게 누워있지 말고 일어나 이렇게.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떨어뜨리면서 던져. 발. 여기서 어깨를 엉덩이를 탁 던져줘. 엉덩이 이렇게 던져줘. 이렇게. 그럼 몸무게가 떨어지는 느낌이다. 이렇게 뚝 떨어지는 느낌이다. 그때 밀면서 왼쪽 무릎을 오금에 갖다 대면 돼. 이렇게. 바지 잡고 있는 오금에 보시면 무릎이 왼손 안으로 들어왔어. 바깥으로 이렇게 안 들어오고, 그죠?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상대방 뒷무릎을 밀어주고 오른발에 걸고 있어. 이거 안 걸면 회전해서 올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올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걸어주면 회전이 안 돼요. 이렇게 회전이. 그 다음 이 무릎이 살짝 눌러주고 멀리 보낼 건데 이걸로만 하면 충분히 못 가. 엉덩이 나한테 끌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손으로 당겨줘야 돼. 그러면 회전이 된다. 이렇게. 몸이 웅크려져 있기 때문에 상대방 그 무게중심이 잘 딸려와요. 잡아주고 트위스트 걸 수 있으면 트위스트 걸고 백으로 전환하십니다. 됐죠? 네, 전환. 시작!